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서 승승장구하며 번듯한 아파트와 외제차를 소유한 30 중반의 김지수. 남들이 보기엔 모든 것을 가진 듯 보였지만 깊은 밤 고요 속에 그녀는 늘 설명할 수 없는 공허감과 싸웠다. 무엇을 더 가져야 만족할 수 있을까? 다음 목표를 달성하면 정말 행복해질까? 이 질문들은 그녀의 영혼을 끊임없이 갉아먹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점 진열대에서 우연히 한 철학자의 책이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표지에 적힌 문구는 충격적이었다. 행복은 왜 불가능할까? 쇼펜하우어의 책을 읽기 시작한 지수는 처음에는 불편함과 강한 반발심을 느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입사해 성공. 가도를 달려온 그녀에게 행복은 왜 불가능할까? 라는 표지의 질문만큼이나 책 속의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그녀가 평생을 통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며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목표를 향해 달려왔던 삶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다. 특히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며 행복이나 쾌락은 단지 고통이 일시적으로 사라진 상태에 불과하다는 문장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었다. 이토록 염세적인 주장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다는 말인가? 지수는 여러 번 책을 덮어버릴까 망설였다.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생각마저 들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페이지마다 박혀있는 날카로운 통찰은 그녀를 묘하게 붙잡아 두었다. 마치 오랜 시간 외면해왔던 어떤 진실이 속삭이는 듯 했다. 어느 날 오후 지수는 극심한 업무 스트레스로 인한 가벼운 두통에 시달리고 있었다. 욱신거리는 관자놀이를 지그시 누르며 한숨을 쉬던 그녀는 문득 쇼펜하우어의 말이 떠올랐다. 우리는 몸이 건강할 때는 인식하지 못하다가 작은 통증이 생겨야 비로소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약을 먹고 잠시 휴식을 취하자 두통은 서서히 사라졌다. 그리고 그 순간 마치 묵직한 돌덩이가 가슴에서 떨어져 나가는 듯한 설명할 수 없는 안도감이 밀려왔다. 단순한 통증의 부재가 이토록 선명하고 강력한 해방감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그녀는 새삼 놀랐다. 고통이 사라진 후에야 비로소 찾아오는 이 기묘한 행복감의 본질에 대해 생각하게 된 것이다. 며칠 후 그녀를 오랫동안 괴롭히던 만성 소화불량이 거짓말처럼 잠시 멎었을 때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 더부룩했던 속이 편안해지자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기분이 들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이 고통의 소극적인 부재일 뿐이라고 했었다. 건강할 때는 그 가치를 모르다가 병이 들고 나서야 비로소 건강이 얼마나 큰 행복의 근원인지 알게 되는 것처럼 쾌락은 고통의 부재일 뿐이라는 그의 통찰이 이제는 추상적인 철학이 아닌 자신의 삶 속 작은 순간에도 스며들어 있음을 어렴풋이 깨닫기 시작했다.
고통은 삶의 긍정적이고 현존하는 현상인 반면 행복은 고통의 소극적인 부재라는 그의 말이 지수의 현실로 점차 선명하게 다가오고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책을 덮지 않았다. 오히려 페이지를 넘기며 자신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감정들과 삶의 본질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알 수 없는 공허감의 뿌리가 어쩌면 이 책 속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기대를 품은 채, 이러한 내면의 탐색 속에서 지수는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세계 의지라는 개념에 깊이 천착했다. 그것은 이성이나 합리를 초월하는 맹목적이고 멈출 수 없는 힘, 모든 생명과 우주를 움직이는 근원적인 충동이었다. 인간의 끝없는 욕망이 바로 이 의지의 발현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자 그녀의 과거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어릴 적 간절히 원했던 최신형 장난감을 손에 넣었을 때의 짧은 만족감, 명문대 합격 소식에 터져 나오던 환희, 첫 직장에 입사했을 때의 설렘, 그리고 치열한 경쟁 끝에 거머쥔 승진과 연봉 인상까지 모든 욕망이 충족될 때마다 새로운 욕망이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처럼 끊임없이 더 큰 목마름을 불러일으켰다. 그녀는 하나를 얻으면 다음 것을 원하고 다음 것을 얻으면 또 그 다음 것을 바라는 무한한 굴레 속에서 살아왔음을 깨달았다. 물질에 대한 탐욕이 그러했고 사회적 성공에 대한 갈망 또한 그랬다. 맹목적인 의지의 거대한 힘이 그녀를 끝없이 달리게 만들었지만 그 어떤 성취도 영원한 만족을 주지 못했다. 오히려 채워질수록 더 큰 공허함만 남을 뿐이었다. 바닷물을 마실수록 목마름이 심해지듯 욕망을 좇을수록 결핍감은 더욱 커져갔던 것이다. 지수는 자신이 평생 행복이라는 환상을 좇아 달려왔지만 사실은 그 맹목적인 의지의 덫에 걸려 욕망의 바닷물만 들이켜며 살았음을 깨달았다. 만족은 잠시 스쳐가는 신기루였고 영원한 만족이나 행복은 불가능하다는 쇼펜하우어의 통찰이 뼛속 깊이 와닿았다. 그녀의 내면은 늘 채워지지 않는 결핍 상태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다. 이 자각은 행복의 본질에 대한 그녀의 오래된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삶의 모든 목표가 사실은 또 다른 갈증을 유발하는 함정이었다는 깨달음에 지수는 한동안 멍하니 책장을 응시했다. 이성이 파악할 수 없는 의지가 모든 것을 지배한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의지가 맹목적인 욕망의 도구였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맹목적인 의지가 끊임없이 새로운 갈증을 불러일으키는 것처럼 욕망이 채워지지 않을 때 고통받고 욕망이 충족되면 이내 권태가 찾아와 또 다른 고통으로 이어진다는 쇼펜하우어의 시계추 비유는 지수의 삶을 그대로 관통하는 듯했다. 그는 인생이 결핍 고통과 권태 욕망의 부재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와 같다고 보았다. 주말 내내 넷플릭스를 보며 늘어져 있을 때는 더 생산적인 일을 해야 하는 데라는 죄책감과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렸다.
반대로 어렵게 시간을 내 떠난 해외여행에서는 막상 돌아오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현실의 무게가 여행의 기쁨을 퇴색시키곤 했다. 잠시의 행복감은 언제나 곧 사라지고 그 자리를 메우는 것은 익숙한 공허함이었다. 그녀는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추구하며 스스로를 바쁘게 만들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공허함이 밀려왔음을 깨달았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더 좋은 것을 구매하고 더 많은 것을 성취해야만 그 공허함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었다. 하지만 그 모든 행위는 일시적인 쾌락일 뿐 영원한 만족이나 진정한 행복과는 거리가 멀었다. 하나의 욕망이 충족되면 또 다른 욕망이 생겨나고 만족은 찰나에 불과했으며 결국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결핍 상태에 머물게 했다. 마치 바닷물을 마실수록 더욱 목마른 것처럼 욕망을 좇을수록 갈증은 깊어졌다. 지수는 이제 알게 되었다. 행복을 좇아 앞만 보고 달려온 자신의 삶이 사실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기계적인 반복이었음을. 그 순환 속에서 진정한 행복은 얻기 어려웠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이성 때문에 동물보다 더 큰 고통과 허무를 자각한다고 했다. 지수는 그 말이 뼛속 깊이 사무쳤다. 동물처럼 본능에만 충실할 수 있다면 차라리 이토록 허무하지는 않을 텐데 인간은 스스로의 이성으로 고통의 본질과 반복되는 삶의 무의미함을 인지하고 있었다. 그 자각이 지수를 더욱 깊은 사색의 늪으로 이끌었다. 그녀의 내면은 복잡한 질문들로 가득 찼다. 이 맹목적인 의지의 덫에서 벗어날 길은 과연 있는 것일까? 점점 깊어지는 쇼펜하우어 철학 속에서 지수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다. 재물, 명예, 평판 같은 외부적인 요소들이 결코 영원한 만족을 주지 못했음을 스스로의 경험을 통해 뼈저리게 느꼈던 그녀에게 진정한 행복의 원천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 있다는 쇼펜하우어의 주장은 거대한 깨달음으로 다가왔다. 그동안 그녀는 번듯한 직장, 값비싼 외제차, 도심의 고급 아파트와 같은 외적인 성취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다. 그것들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행복이 뒤따라올 것이라 맹신했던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손에 넣었을 때 찾아온 것은 일시적인 만족감과 이내 밀려오는 공허함뿐이었다. 쇼펜하우어는 외적인 요소들이 일시적이고 통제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아무리 많은 부를 축적해도 언제든 잃을 수 있고 타인의 평판은 변덕스러우며 사회적 지위는 영원하지 않다. 그러나 건강, 기질, 도덕성, 지능과 같은 내적인 인격과 가치는 다르다고 그는 역설했다. 이것이야말로 행복에 직접적이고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유일한 요소라는 통찰은 지수의 시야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았는지 깨달았다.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대신 일에 매달려 밤을 새웠고 내면의 올바른 기질이나 도덕적 가치보다는 남에게 어떻게 보이는지에 더 신경 썼다. 지적 성장을 위한 독서나 사색보다는 끊임없이 외부 정보를 소비하며 뇌를 자극하는 데 급급했다. 쇼펜하우어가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인용하며 던진 조언은 마치 차가운 물 한 잔을 끼얹는 듯 했다. 현명한 사람이 추구해야 할 목표는 쾌락을 얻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피하는 것이다. 쾌락은 고통의 부재일 뿐이며 끝없는 욕망의 충족은 결국 더 큰 고통과 권태를 불러온다는 쇼펜하우어의 논리가 이제야 명확하게 이해되었다. 이 말은 그녀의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재설정하게 만들었다. 더 이상 무엇을 얻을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불필요한 고통을 줄이고 내면의 평온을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바뀌기 시작한 것이다. 지수는 이제 막 태양이 떠오르는 새벽녘 어두웠던 밤의 장막이 걷히고 새로운 길을 발견한 듯한 기묘한 해방감을 느꼈다. 맹목적인 욕망의 질주를 멈추고 내면의 빛을 찾아 나서는 여정이 비로소 시작된 순간이었다. 그녀의 삶은 거대한 변화의 기로에 서 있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 철학의 핵심이자 가장 급진적인 제안, 즉 삶의 의지 부정에 직면했을 때 지수는 깊은 혼란에 빠졌다. 맹목적인 의지의 지배에서 벗어나 욕망을 단념하고 삶에 대한 의지 자체를 억누르는 것. 그것은 마치 존재의 자체를 부정하는 것 같은 거대한 장벽으로 느껴졌다. 과연 인간이 자신의 본질인 의지를 거스를 수 있을까? 그녀의 이성은 끊임없이 반문했지만 쇼펜하우어의 논리는 냉혹하리만치 명확했다. 욕망이 고통의 원천이라면 욕망을 일으키는 의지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야말로 고통에서 벗어나는 궁극적인 길이라는 것이다. 그녀는 한동안 삶의 모든 의미를 잃어버린 듯한 허무주의의 심연에 빠져들었다. 명문대 졸업, 대기업 입사, 고액 연봉, 번듯한 아파트, 외제차, 그 모든 성취가 삶의 의지가 만들어낸 욕망의 덩어리였단 말인가? 그녀가 지금껏 살아온 방식 자체가 부질없는 몸부림이었다는 깨달음은 뼈아팠다. 과연 무엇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가? 존재 이유 자체가 부정당하는 듯한 감각은 그녀를 무기력하게 만들었다. 이 깊은 고뇌 속에서 지수는 자신의 내면에 뿌리 박힌 생존과 번영에 대한 맹목적인 충동, 즉 의지의 거대한 그림자를 목도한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자연스럽게 출근 준비를 하고 끊임없이 업무 성과를 내기 위해 애쓰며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모든 행위가 의지의 끈질긴 속삭임이었다는 것을. 그것은 개인의 합리적 선택이라기보다 본능처럼 깊이 각인된 존재의 법칙과 같았다.
이 거대한 의지를 부정한다는 것은 자아의 근본을 흔드는 일과 같았다. 이는 그녀가 겪은 가장 큰 정신적 시련이었다. 삶의 가장 깊은 본질과 대면하며 지수는 이제껏 겪어보지 못한 고독과 고통 속에 침잠했다. 의지 부정의 깊은 심연을 지나온 지수는 이제 고통을 완화하고 초월하는 쇼펜하우어의 방법들에 주목했다. 가장 먼저 그녀를 사로잡은 것은 심미적 관조, 특히 음악이었다. 베토벤의 장엄한 교향곡 속에서 개인적인 고통과 불안은 희미해지고 현상계를 넘어 의지 자체의 직접적인 표현인 순수한 소리의 흐름만이 그녀의 의식을 지배했다. 예술을 통해 세계를 의지의 간섭 없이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경험은 맹목적인 욕망으로부터의 일시적 자유를 선사하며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다음은 동정연민이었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이기심을 극복하고 자신의 고통까지 덜어낼 수 있다는 사상에 지수는 주말마다 자원봉사를 시작했다. 보육원의 아이들과 요양원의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이전에 없던 따뜻한 감정을 느꼈다. 타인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는 동안 그녀 내면의 공허함은 조금씩 채워졌다. 나아가 지수는 물질적 욕구를 절제하는 금욕주의를 실천하며 소박한 삶의 기쁨을 찾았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직접 요리하며 욕망의 사슬을 끊는 연습을 했다. 쇼펜하우어가 정신적 독립의 어머니라고 강조했던 고독은 그녀에게 필수적인 시간이 되었다. 매일 아침 고요 속에서 사색하고 명상하며 스마트폰을 멀리했다. 자신의 내면에 깊이 자리한 의지의 본질을 성찰하며 얻는 평화는 그 어떤 외부적인 성취보다 값졌다. 이제 지수는 행복이라는 영원히 잡을 수 없는 환상을 좇지 않았다. 대신 고통을 삶에 피할 수 없는 본질적인 요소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지혜로운 자세를 갖추었다. 진정한 평온함이 고통의 부재가 아닌 고통의 본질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다. 고통은 사라지지 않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그녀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김지수는 더 이상 예전의 김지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여전히 바쁜 일상을 살아가지만 공허함이나 불안감에 휩싸이지 않았다. 물질적 성공이나 사회적 인정에 대한 집착은 흐릿해지고 대신 내면의 충만함과 고요한 평화를 추구하게 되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행복은 불가능하다는 명제는 그녀에게 역설적으로 참된 평화는 가능하다는 진실을 가르쳐 주었다. 고통은 삶의 그림자처럼 항상 존재하지만 지수는 이제 그 그림자와 함께 춤추는 법을 배웠다. 세상의 맹목적인 의지에 휘둘리지 않고 예술의 아름다움을 음미하고 타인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며 고독 속에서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는 삶.
그녀는 더 이상 행복이라는 신기루를 좇아 헤매지 않았다. 대신 고통의 본질을 이해하고 수용함으로써 찾아온 깊은 의미와 고요한 만족을 느꼈다. 지수는 이제 진정으로 자신만의 지혜의 길을 걷고 있었다. 그녀의 삶은 고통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한층 성숙하고 단단한 존재의 아름다움을 증명하고 있었다.